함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예! 임프랑키님 방재호였습니다.
카페 사장 오빠 최준이에요. 토닥토닥 쓰담쓰담. 벌써 피로 다 날라갔다. 피로야 가라. <laughs> 야, 차진석!
보고 잡아서 그러지. 아, 데리러 갈게. 내 차를 태워주고 싶다니까. 많이 벌어. 벌어봐, 한번. 어, 누나.
아니 K5 많이 있어요. 예. 연락 주세요.
아, 그냥 임플란트 기대해요. 아, 잠깐만. 아, 나 소 먹은 지 존나 오래됐는데. 아, 아저씨 월천 벌어요? 돈 존나 많이 버네. 누나, 내 마음이 존나, 존나 커져서. 스컬.